네, 안녕하세요. 딸바보 염소장입니다. 그 제가 청량리역 역세권 재개발, 전농 십사 다시 일 구역, 이 구역 그 역세권 활성화 사업 관련된 내용을 좀 전해드릴 건데요. 행위 제한 고시가 어저께 떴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축행위는 금지가 됐어요. 그 건축행위가 금지되는 내용을 보시면요, 이 행위 제한 고시가 뜨기 전에 건축허가를 받아놓은 그러한 현장들은 공사를 할 수 있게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전농 십사 다시 일 구역과 이 구역에 신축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건축허가 받아놓은 곳들만 이제 신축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제 신축을 좀 분양을 하고 있는데, 신축 마지막 현장이 <laughs> 되지 않을까 저희가 싶습니다. 대상지 선정일이 권리산정 기준일이긴 한데 과연 대상지 선정이 언제 될지는 좀 미지수긴 한데요. 근데 이게 진짜 쉽지 않아요. 동대문 구청에서 서울시로 넘어갈 때도 구청 단계에서 벌써 보완을 한 두세 번 정도 했거든요. 근데 서울시로 올라가면요, 많은 보완들이 떨어질 거예요. 저희가 뭐 여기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재개발 구역들을 저희가 보고 있, 있는데 결국에는 많은 항목들을 충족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걸 한 번에 할 수는 없어요. 계속 검토하고 돌려보내고 보완해서 다시 채점하고 다시 보완해서 채점하고, 이거의 반복이거든요, 정말. 그러니까 이제 재개발이 시간이 빨리 끝난 사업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물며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요, 기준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리고 서울시에서 우리 서울에 정말 많은 역들이 있잖아요. 몇 군데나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신청을 했을까요? 정말 많은 구역들이 신청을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검토하는 게 진짜 쉽지만은 않다. 그래서 상당히 좀 오래 걸릴 수 있다, 대상지 선정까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신축 투자할 수 있는 기회 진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매물이 많이 없는데 보통 투룸 투자 많이 하시잖아요. 투룸이든 원룸이든 일 점 오 룸이든 어쨌든 실투자금은 다 비슷하고, 그러면 같은 기간 동안 같은 구역에 묻어놓을 거면 같은 금액을, 그죠? 가장 스펙 좋은 거를 가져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빠르게 연락을 주셔서 이 투룸 빨리 선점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신축이라는 점 꼭 명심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